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요, 많은 분들이 진짜 어제만 해도요 한 삼십 명 정도 가까이 되는 분들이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물론 제 이제 영상의 댓글창에도 보면 아실 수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좀 솔직하게 말을 말씀드리면 이해가 안 갔어요. 이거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려드렸고 여러분들 충분히 검색만 하더라도 이 미네리움이라고 검색만 하더라도 요거에 대해서 나올 텐데 좀 이해가 안 갔거든요. 이제 뭐냐면 여기도 보시면 나와 있지만 어, 트러스트 월렛에 보니 전에 가르쳐 주셔서 airdrop 받은 어, 십오만 미네리움 현재 거래가 되는 것 같은데 외국인들 동영상도 올라와 있고 바쁘시겠지만 한번 검토해 보시죠 해가지고 십오만 원 가까이 천만 원 정도로 되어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고, 그 외에도 유튜브 댓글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 미네리움 좀 해달라, 미네리움 영상 좀 올려주세요, 어떻게 하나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미 제가 영상을 다 올려드렸고 안내를 한 두세 번 정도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이제 여전히 이 많은 사람들이 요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냥 영상을 다시 한번 제대로 찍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요, 과연 미네리움을 정말 출금할 수 있냐, 요거에 대한 답변이 좀 되실 텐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현상은 이거예요. 과거에 제가 미네리움 요거에 대해서 뭔가 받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어, 십오만 개가 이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굉장히 많죠. 이거 진짜 출금만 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 인생 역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 가격이 안 뜨다 갑자기 뜨니까 여러분들의 그 기대감이 엄청나게 올라갔을 겁니다. 그래서 뭐 저 역시도 이런 거 보면은 눈 땡그레, 땡그레지죠. 음, 엄청나게 뭐 가격도 올라가고, 야 이거 진짜 사람들한테 인생 역전의 기회다. 여기도 보시면은 오백이십 퍼센트 뛰었다고 돼 있잖아요. 이건 진짜로 대박인 거잖아요. 그래서 뭐 저도 요런 거 있으면은 당연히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이전에 이미 이거에 대해서 다뤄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영상을 좀 놓치신 거예요. 자, 보시, 보시면요 여러분들 아마 이 영상이 왠지 역주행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요. 현재 유튜브에 검색을 미네리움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세 가지 영상, 그리고 아래 또 다른 많은 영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여기도 보시면 뭐 미네리움, 비에스씨, 뭐 엠엔엠비, 뭐 이제 판매 방법 전체 튜토리얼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사람이 되게 좋아합니다. 뭐 돈 벌었다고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여기 십오만 토큰 해가지고 이분이 뭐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사실은 뭐 이분이 어떻게 설명했는지 모르겠어요. 어, 각각 모르겠고, 이거 한번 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열 배 차이가 나는데 굳이 이제 그거예요. 제가 과거에 이렇게 영상 올려드린 거는 내용 똑같아요. 지금이랑 똑같은데, 자, 한번 설명을 해드리죠. 지금부터 이 영상 한번 꼭 보세요, 여러분. 사 개월 전에 저는 이미 요거에 대해서 학습을 해드렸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놓치시면은 이런 현상이 생겨요. 제 영상을 다 보라는 뜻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놓치셨을 때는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LeeAce가 과연 영상을 찍었을까, 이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파악을 해보신다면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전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 일단은 그 다음 넘어가 보면요, 여러분들 이거예요. 이제 목표와 핵심은 이건데, 과거에도 올라왔고 지금도 이 미네리움이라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얘는 공식방이 아니에요. 공식방이 아닌데 여러분들이 속고 있고, 근데 공식방인 것처럼 돼 있어요. 어, 왜? 많은 분들이 뭔가 이제 들어가서 봐야 되니까 그런 느낌이 있고, 상당히 인원도 많이 있어요. 이거, 이런 내용들이 올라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인생 역전, 뭐 쉽게 얘기하면은 내용은 돈 벌 수 있는 방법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는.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그 다음 넘어가시면 이런 내용이에요. 설명을 보면 airdrop으로부터 십오만 이제 미네리움이 담긴, 어, 제네시스 주소를 받았다면 다섯 가지 옵션이 있다. 첫 번째, 비에스씨 웹 제네시스 덱스에서 판매할 때, 어, 제네시스 주소를 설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그래서 뭐 여러분들 들어가서 그냥 뭐 덱스 거래소 들어가서 설정해라 이거고, 주소를 레벨 이로 업그레이드 합니다. 기본 시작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뭐 업그레이드 하는 거에 어렵지 않겠지. 어, 어렵진 않아요. 대신 돈이 들어가겠죠. 세 번째, 주소를 레벨 삼으로 업그레이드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뭐 두 번씩이나 해. 마이닝된 엠, 엔엠비에, 엔이엠비에, N, 아, 엠엔이비에 대한 추가 시작 전송 허용 해가지고 여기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업그레이드를 하래요. 어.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말래요. 자, 그 다음 순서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제 아무것도, 아, 이건 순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면 당신의 동전은 채굴되지 않을 것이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다섯 번째는 주소를 파기합니다. 모두가 불에 타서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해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의미심장한 얘기들 때문에 사람들은 아, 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네, 그러면 나는 돈을 벌 수 있네, 어, 쇼미더머니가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죠. 정말 혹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미네리움이 지금 뭐 백사십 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 할지라도요, 실제로 여러분들 그걸 봐야 되는 거잖아요. 뭘 봐야 되냐면은 여러분들 공식 텔레그램인지 방을 확인을 먼저 해야겠죠. 일단 이런 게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방은 바로 여기에요. 미네리움 비에스씨 해가지고 마치 이 방이 이만 육천팔백십구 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분명히 이 방이 진짜같이 보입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방이 진짜가 아니라는 사실은 잠시 뒤에 밝혀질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이전에 한번 다른 것들 설명드릴 때도 채팅을 누르라고 했잖아요. 이 채팅을 누르면은 어떻게 된다? 텔레그램이나 보통 이런 공식 그 창구로 넘어가요. 어, 공식 창구, 공식 그 텔레그램 이런 거, 카카오톡 이런 걸로 넘어가게 되는데, 일단은 얘를 눌렀을 때 어떻게 뜨냐면 이렇게 떠요. 미네랄 토큰 해가지고 뜨는데, 실제로 아니 뭐 이런 거는 볼 필요 없고, 이런 거는 한글 번역이니까 볼 필요 없고, 만 사천이백사십사 명입니다. 자, 그럼 뭐다? 인원 자체가 틀린 거죠. 오히려 짭퉁방이 더 인원이 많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런 돈을 요구하는 이런 내용들이 있고, 한번 이 방도 혹시나 싶어가지고 혹시나 그런 내용이 똑같이 써 있으면은, 아, 이건 진짜로 돈을 이천만 원씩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어, 데스크, 이거 뭐야, 한번 들어가 봤어요. 어, 밑져야 본전이다. 나는 들어가서 혹시 이 내용이 있으면 바로 이 영상 찍었다면은 거의 천만 명 뷰가 될 정도로 아주 인생 역전 돈이 되겠죠. 자, 봅시다. 자, 이렇게 공식방에 들어가 보면요, 만 사천이백사십사 명 되어 있고, 여기에 뭔가 봇이 뭔가 이렇게 쭉 써놨네요. 어, 써놨고, 자, 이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요, 이런 내용이에요. 마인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미, 미네리움에 있다, 참고해라 돼 있어서 보시면 삼만 이천 미네리움 타입, 그 다음 미네리움이 있다, 에프에이큐 봇을 참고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의사항을 보면 미네리움 재원을 사칭하는 사기꾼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칭이라는 거죠. 관리 계정을 사칭하는 사기꾼을 주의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이 다른 사람이나 개인, 다른 사람에게 개인키나 암호를 제공하지 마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비밀번호 입력이라든지 아니면 니모닉 코드 이런 거 입력 절대 하지 말라는 뜻이고요. 의심스러운 웹사이트에는 절대 지갑을 수입하지 마십시오. 입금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고, 원래 파일, 어, 개인키 또는 암호를 제공하도록 요청하지 않는다. 이제 공식 사이트라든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입금 주소를 입력하라고 하거나 보통 출금 주소를 입력하라 해서 지갑 주소를 여러분들 제공하는 경우는 있는데, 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고유 지갑에 대한 그 니모닉 코드, 여러분들 처음에 가입할 때 그 코드 있잖아요. 백업 해놓으라는 거, 그거 또는 비밀번호, 비번, 자, 이런 것들을 입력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죠? 뭘 어떻게 합니까? 하면 안 되죠. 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라 얘가 사기 저기가 아니라 아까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는 하라마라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야, 난 이천만 원 받아볼래, 경험 삼아 해볼래 이러신 분들은 하셔도 좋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돈만 그냥 맹탕 날아가는 거예요. 어, 돈만 증발하는 거. 여러분들 힘들게 뭐 백 원, 이백 원, 뭐 앱테크, 무료 airdrop 이런 거 해가지고 돈 버신 거 여기다 갖다 바쳐서 돈 증발시키면 됩니다. 이런 짓을 왜 합니까, 여러분? 그죠? 그럼 왜 이런 사기를 치냐, 이제 이런 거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일단은 첫 번째, 지갑 해킹. 여기 들어있는 뭔가 다른 돈이 있거나 금액이 있다면은 이런 이천만 원에 대해서 욕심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갑을 해킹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유도를 하는 거죠. 일반 피싱 사이트로 유도를 해가지고 이 사이트에 정보를 갖다 주면은 이제 나는 해킹할 수 있는 이게 되는 거예요. 이 악성, 악성 사이트가. 그러면 그 지갑, 이런 지갑들을 해킹을 하면은 여기 지갑에 있는 기존에 무슨 코인 무슨 코인 쫙 있잖아요. 그런 것들 싹 다 없어지는 거예요. 싹 다 해킹해서 돈 다 가져가 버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두 번째, 만약에 이게 아니라 뭔가 뭐 돈을 벌 수 있겠어요. 돈을 벌 수 있는 수단. 예를 들면 뭐 가스비라고 하는 명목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가스비가 티끌모아 태산이 되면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물론 이게 가스비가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맞다면은 상관없는데 아니라면은 이 가스비로 받는 거 한 명당 뭐 한 뭐지? 한 명당 만 원씩? 만 원 너무 비싼가? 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이렇게만 받아도 이게 한 십만 명만 속았다고 쳐봅시다. 어, 십만 명 속으면은 여러분들 여기다 곱하면 되죠? 한번 곱해봐요. 십만에다가 이제 한 명당 오천 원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곱하면 여러분들 답이 나오죠? 오억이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쨌든 피싱 사이트 하나만 제대로 만들어도 돈이 되기 때문에 이런 사기꾼들한테 괜히 시간 낭비하고 돈 낭비하고, 여러분들 이거 알아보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발 어리석은 겁니다. 이건 어리석다. 어, 어리석다. 그리고 혹시나 뭐 외국인들은 출금 인증 하는데요. 아, 그럼 가서 해요. 그 외국인들이 사기꾼이니까. 전 이거 확신할 수 있습니다. 어, 확신할 수 있고, 이거 통해서 여러분들 이천만 원 버는 방법에 대한 권한을 제가 뺏었다면은 제가 어, 무릎 꿇고 잘못했고 얼굴 공개하는 사과 영상 올릴게요. 정말 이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절대 속지 마시고요. 이런 거에 괜히 혹했다가 여러분들 지갑에 있는 돈만 날아가는 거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